안녕하세요. 호주에서 한식해먹기 아라레입니다. 오늘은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간단하게 돼지고기랑 김치랑 이제 각종 양념 갖고 할 거고요. 술안주로도 당연히 좋고, 특히 소주 드실 때 아주 좋고요. 뭐 밥 반찬도 당연히 좋고요. 쌈 같은 거 싸 드셔도 되고, 또 두부 살짝 데쳐가거나 부쳐서 같이 이거 드시면 맛있어요. 자, 돼지고기는 저는 이제 삼겹살 부위 중에 좀 기름이 적은 부분으로 잘라서 준비를 했는데요. 목살도 괜찮고요. 뒷살, 돼지고기 뒷다리살도 많이 해요. 근데 조금 얇게 쓰셔야 돼요. 너무 두꺼우면 맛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좀 얇게 쓰셔서 저는 약간 요렇게 얇게 썰었거든요. 얇게 썰었고, 자, 이렇게 김치랑 한번 볶아볼 겁니다. 먼저 이거 두루치기 양념부터 알려드릴게요. 저는 김치를 같이 볶을 거기 때문에 양념을 살짝 약하게 할 거예요. 근데 만약 김치가 아닌 경우엔 당연히 양념을 많이 하셔야 되고 좀 더 넉넉하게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김치가 양념이 세다 그러면 양념을 또 살짝 하시면 돼요. 자, 다진 마늘 일단 한 스푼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후춧가루, 생강 있으면 생강 조금 넣어주세요. 저는 생강이 없어서 생강을 뺐는데 생강이 들어가는 게 조금 잡내도 없어지고 좋거든요. 자, 그 다음에 설탕 한 스푼 쓸게요. 설탕 한 스푼. 그 다음에 고춧가루도 한 스푼만요. 이렇게. 그 다음에 간장 2스푼 넣을게요. 간장 2스푼. 그 다음에 올리고당. 올리고당이 없으시거나 물엿이 없으시면 설탕 당연히 한 번 더 2배로 넣으시면 되고요. 올리고당 크게 한 스푼 반 넣습니다. 단맛 싫으시면 당연히 조금 더 가감하시면 되겠죠. 고추장 한 스푼 정도 넣을게요. 이렇게. 자, 요거를 잘 버무려 줍니다. 양념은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요 김치랑 같이 그냥 볶으시면 돼요. 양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양파 같이 썰어서 볶으면 되고요. 저는 김치를 많이 넣을 거기 때문에 따로 그냥 양파 안 넣을 거예요. 그래서 김치로만 할 거예요. 양념은 간단하죠? 자, 여기다가 이제 만약에 김치 안 넣고 그냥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더 넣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양념을 좀 더 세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양파 썰어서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돼지고기 두루치기 김치 따로 안 하고 돼지고기 두루치기만 하고 싶으실 때는 카레가루 조금 넣으세요.
호주 카레가루 있잖아요. 제가 그때 저번에 소개해드린 거, 그거 살짝 넣으세요. 그거 한 반 스푼 정도. 그러면 잡내 없어지고 딱 좋아요. 왜냐면 저는 이제 김치랑 볶을 거기 때문에 김치가 사실 돼지고기 잡내를 없애주거든요. 잡아줘서. 그래서 저는 이제 카레가루 이번에 넣지 않았는데, 돼지고기만 하실 때에는 그때는 꼭 카레가루를 조금 넣어주세요. 자, 그럼 이제 김치랑 볶아보겠습니다. 기름 넉넉하게 2큰술 두르고요. 기름이 달궈지면 고기부터 넣겠습니다. 당연히 파기름 같은 거 먼저 내서 하시면 더 맛있겠죠? 자, 이렇게 고기부터 볶을게요. 저는 사실 호주를 워킹부터 시작해서 이제 학생 비자를 거쳐서 지금의 이제 settlement까지 한 오래 걸렸는데요. 제가 워킹이나 학생 비자 때는 사실은 김치로 뭔가 음식을 해먹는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었어요. 물론 제가 시골에 있어서 한인마트가 넉넉치 않아가지고 김치를 사는 것도 어려움이 있었지만 김치값이 사실 되게 비쌌거든요. 특히 시골로 갈수록 이제 운송비가 드니까 김치도 워낙 귀하고 비싸서, 그리고 항상 김치가 이게 냉동이 됐다가 운송하면서 녹여서 팔게 돼요. 아무래도 시골 쪽은. 그러다 보니까 이 김치가 다 이렇게 익는 게 아니라 삭아요. 그래가지고 김치가 되게 귀했고 맛있는 김치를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 때는 사실은 김치로 뭐 해 먹으면 되게 부르주아라고 그렇게 농담으로 얘기할 정도로 그런 사실 김치에 대한 추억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도시에 살아서, 그리고 또 이제 지금은 한인마트도 많이 여기저기 시골에도 생겨가지고 사실 김치 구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고요. 그래서 이제 김치로 이렇게 해 먹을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고기를 먼저 볶을게요.
고기가 살짝 겉면이 익힌 상태에서 이제 김치를 넣을 거예요. 그냥 김치를 볶고 익힌데도 생각보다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고기를 너무 먼저 많이 익히고 김치를 넣게 될 경우 이게 식는 밸런스가 별로 맞지가 않아요. 김치 이제 투하할게요. 김치 드시고 싶으신 만큼 넣습니다. 요때 조금 더 이제 김치가 너무 많이 쉬었다. 그래서 김치가 좀 맛이 없거나 그럴 경우에 사실 설탕을 여기서 조금 더 넣으면 돼요. 설탕을 좀 넣으면 조금 단맛이 더 이 신맛을 중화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 고기와 잘 어울리게 해줘요. 그리고 어느 정도 숨도 잘 주고요. 그래서 배추 단맛도 잘 끌어주고, 그래서 이제 김치가 너무 셔가지고 아, 맛이 없는데 어떡하지 할 경우에는 요때 설탕을 잠깐 조금 더 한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정도 더 넣어주세요. 저는 충분한 것 같아서 넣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렇게 해서 볶을게요. 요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볶아야 돼요. 이렇게 볶다 보면 배추에서 이렇게 물이 나와요. 그리고 또 고기에서 기름도 나오고, 그래서 물이나 이런 거 따로 추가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밑에가 너무 붙는 게 걱정이 되신다 하시면 물을 살짝만, 물을 한 반 컵? 반 컵에서 3분의 1컵 정도만 부어서 이렇게 끓여주시면 돼요. 볶는다는 느낌보다 약간 끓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리고 중간중간 꼭 뒤적여 주시고요. 그래야 밑에 안 달라붙거든요. 자, 이렇게 볶으면서 이렇게 뒤적이시다 보면 국물이 많이 이제 졸아들었어요. 나온 즙이, 배추에서 나온 즙이 많이 졸아들었고, 자, 요때쯤에 이제 고기가 익었으면 참기름을 살짝 두릅니다. 세사미 오일 조금만 두를게요. 자, 이렇게 반 티스푼 정도 두르시면 돼요. 너무 많이 두르면 또 어차피 고기 기름이 있는데 또 참기름까지 하면 느리끼리 하거든요, 맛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뒤적여 주신 다음에 요때 이제 파 썰어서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익었으면 간을 보시고 만약에 간이 모자르면 간장이나 소금으로 간을 하시면 되고요. 보통은 김치가 좀 짜기 때문에, 그러니까 간간하잖아요, 소금 간이. 그래서 보통 사실 간이 맞는데 만약에 간이 모자라시면 소금이나 간장으로 살짝 하시면 돼요. 간하시고 불 끄시고 이렇게 깨 뿌려줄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두부랑 같이 지져가지고 두부 살짝 데쳐서 뜨거운 물에 데쳐서 혹은 기름에 살짝 지져서 그렇게 해서 먹는 걸 제일 강추해요. 그래서 소주랑 먹으면 완전 맛있고요. 그 다음에 또 밥이랑 드시면 또 쌈 같은 거 싸 드셔도 맛있어요. 밥이랑 드실 때. 그러면 간단하죠? 맛있게 드세요.